오늘 가정예배를 마치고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을 축복합니다. 함께 한 주간 암송한 말씀을 암송해 볼까요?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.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. 아멘. 믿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얻습니다. 믿음으로 새로운 지평이 열릴 것입니다. 이 밤 가정예배를 통해 주신 주님의 음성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섭시다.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것입니다. 이 밤도 내가 너를 안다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을 들으십시오. 그 주님께 아뢰십시오. 그 주님을 찾으십시오. 오늘 성령님이 반드시 여러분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.
여호와여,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. 여호와여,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. 아멘. 하나님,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. 우리에게 더 큰 은혜를 허락하옵소서. 믿음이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상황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. 주님, 수척한 영혼을 위로하시고 낙심한 영혼을 일으켜 세워주시는 주님을 신뢰하오니 주님, 이 밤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떨리는 영혼에게 두려워 말라 말씀하시며 깊은 잠과 위로와 평안으로 함께 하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. 아멘.